안녕하세요, 보석이모예요. 테이블에 이 주얼리 말고 다른 게 있죠. 오늘은 제가 이 보석만큼이나 이 주얼리만큼이나 사랑하는 이 과자, 과자 콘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어요. 오늘은 제가 그래서 말차 과자들을 준비해봤거든요. 내가 이거는 온라인으로 샀거든? 달다. 말차 가루 살짝 뿌린 느낌? 우리 먹는 그 말차 녹차 있죠? 그 가루를 좀 뿌린 느낌. 화이트하임에. 초코하임 말고 화이트하임. 이건 얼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없는 줄 알았는데 아, 저 구석탱이 하나 있는 거 가져왔어. 얼마나 딥한지. 뭐지? 이게 뭐지? 어, 솔직해야 되는 거니까. 맛을 사실 리뷰를 할 수가 없어서 무슨 맛인지 벌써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야. 요 말차, 요게 조금 여기 되게 코팅지를 씌워서 먹는 맛이야. 다음 거 먹을게. 콘말차. 사실 요거는 다 맛있지 않아? 요거는 근데 칼로리가 생각보다 낮다 그랬어. 이거 이렇게 적게 묻혀주나? 보통 이거 더 이렇게 더 뭐라 그래야 되지? 퐁듀한, 퐁듀한 것처럼 이렇게 한 다섯 개는 먹어야 말차 맛이 나. 음, 말차가 아닌 것 같아. 전혀 일본 근처에도 못 가. <laughs> 제주도도 못 갈 것 같은데? 진짜 녹차가 스치고 지나간 맛. 가볍게 먹기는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. 아, 귀여워. 이 안에 케이스 너무 귀엽다. 이것도 원래 이거 은박이잖아요. 근데 얘는 좀 스페셜하게 이게 초록색으로. 그냥 과자 같진 않아요. 이 안에 이게 무슨 맛이 있는 거야. 음, 음, 맛있는데. 이거 교토에 있는 녹차를 도쿄로 가져가서 파는 맛, 파는 맛. 요 아이의 녹차 달달한 맛이 있고 그 밑에 요거 있잖아요. 얘, 얘, 요게 이렇게 카카오 맛이 나. 위에는 이렇게 크리미하게 부드럽고 밑에는 이렇게 바삭바삭하니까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는 그 재미가 너무 맛있다. 사실 제가 초코칩 쿠키 진짜 좋아하거든요. 포장이 되게 아기자기하네요. 오, <laughs> 그냥 향이 녹차예요. 여기가 제주도. 녹차로 향수를 만들었다라는 가정하에 향수를 그냥 살짝 한번 칙칙 뿌린 정도의 느낌? 사실 내 취향이 아니기는 해. 몽쉘은 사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. 이 안에 보니까 설향 딸기잼이 조금 들어가 있대. 먹어볼게요. 이거 보자마자 딱 떠오른 게 슈렉. 이 안에 좀 한번 볼까?
몽쉘이죠? 아, 이렇게 녹차가 만들기가 힘들구나. 그치? 아, 근데 이거 진짜 저 과자 만드시는 분들 힘들겠다. <laughs> 맛이 없진 않아요. 근데 그 기대했던 맛. 요런 맛은 아니야. 생각하던, 누가 생각하던 요 맛은 아니야. <laughs> 일단 집에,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차 향은 느낄 수가 없어. 아, 근데 뭐 한 번쯤은 그 몽쉘 매니아라면은 먹어보지 마세요. 기대하던 빈츠. 들었던 것 중에서 가장 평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지. 이거야, 이거야. 제가 이래서 과자 먹는 거거든요. 빈츠 말차 진짜 괜찮다. 쿠키랑 말차 이 밸런스가 너무 좋아. 딱 이 오 대 오 밸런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섞이는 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거 진짜 맛있잖아요, 과자. 초코맛도 진짜 맛있는데 얘 맛있지 않을까? 음. 오이시 고민을 좀 했던 게 초코맛을 너무 잘 살렸어. 다이칸야마 가서 쇼핑하고 나서 말차 초콜릿 디저트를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달지 않을까요? 분필 같다. 진짜 일본 그 자체다. 음, 역시 깨끗하다. 너무 맛있어. 말차 맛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그러면 실패 없는 맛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석이모 원픽은 말차하임. 그래서 저는 요 말차하임을 추천할게요. 꼭 하나 먹어보고 싶다. 다른 거 안 먹어보셔도 되고 요 말차하임 추천드려볼게요. 음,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